주님은 수많은 사람을 치료하시면서 무엇을 보셨어요? 그 사람의 직분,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권력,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물질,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백그라운드를 보고 그들을 치료하지 않았어요. 단 하나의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. 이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됩니까? 우리가 다 다른 백그라운드가 갖고 있지만 하나 동일한 것, 주님을 믿는 믿음, 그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그 믿음 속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는 줄로 믿습니다. 하박국의 결론은요, 상황의 변화가 아니에요. 자기가 원하는 대로에 바뀌어지는 게 아니에요. 하박국의 결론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변화, 신앙의 변화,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걸어가는 그 신앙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, 그것이 바로 하박국의 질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답이라는 것. 하나님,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.
순수답게 꿈꾸는 순수 여의도순복음수원교회.